한지로, 놀러 온 게 아니라 엄연히 회식이야. 이런 데는 오랜만이네. 아, 집에 돌아갈까? 곧 있으면 막차도 끊길 것 같고. 택시 타면 28,000원이니까 지금 가야. 5만 원? 그 내기! 저도 할게요! 그날 저녁, 나는 30만 원을 벌겠다고 그 내기에 참여하는 게 아니었다. 우선 4층은 통과했고, 문제는 사장님 방이 어디냐는 건데. 어, 네? 아, 전 일행이 있어서. 어?
이 여자 내 일행인데.
저기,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뭐야? 나 왜 이래? 왜 두근대지? 정신 차려, 문제야. 이보세요.
키스하려면 입을 벌려야지.
이준 오빠?
도준, 이제 난 한도준이야. 오랜만이야. 피 한 방울 안 섞인 내 동생. 문제야. 날 미치게 하는 그대.
날 미치게 하는 그대.